오늘 조뜨랑 성훈이 오기로 해가지고 조뜨가 뒤에 이렇게 세팅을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치표형님 레드벌룬 200개 감사합니다. 기억이응 니은 형 결승전에 투표 하나만 부탁.
오늘 약간 코치 느낌으로 나, 추성훈, 조뜨 딱 해가지고 오늘 제대로 하려고 하거든요, 여러분. 어제 그래서 조뜨랑 레전드 챔피언 하나 찾았습니다. 트위스티드 페이트 10 레전드 챔피언 찾았습니다, 진짜로. 아니 미스터 추,
와, 예?
우리가 제일 고생이 많아.
그니까 우리 그 점프로 카르텔이 힘들어.
우리가 심적으로 제일 고생이 많아.
우리가 뭉쳐야 돼 진짜 확실하게.
안녕하세요.
됐어.
네, 오늘 내가 딱 깨달았어. 어제 라인전하고.
뭐지?
김민교는 이제 괜찮다.
그렇지.
팀 피드백을 들어가야겠다.
bottom이 쓰레쉬하면 개패일 거 아니야.
아, 쓰레쉬 개팰게 진짜.
아, 그냥 약간 supporting 느낌? 일단 해봐.
특패 가져와.
어디 한번 보자. 캠프 비우고 집 갔다 온. 그러면.
오케이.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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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미드.
죽을만 하겠다.
오케이.
뿅망치 어디?
아, 명맞지.
아, 뿅망치 말고 망치 가져오면 될 것 같은데?
스무스하긴 하네.
아, 여깄네, 여깄네.
아, 저기.
<laughs> 너무 맞았어.
먼저 검색했는데 상대가 이래. 맞아.
미치겠다.
미안하다고! 미안합니다, 형.
또 놓쳤네?
아, 네, 야, 구라핑 씨발려나.
아니, 브라핑이 아니라 이게.
근데 그거 궁 떠질 수는 있었는데 애초에 top 밀어야 되지 않을까?
아이까. 미안합니다.
<laughs>
오.
그러니까 민규 씨가 가끔 큰 착각을 하는 것 같아.
그리고 형 체크.
민규 씨는 시청자가 많은 사람이지 롤을 잘하는 사람이 아니야.
<laughs> 야, 조똥아.
가끔은 자기 자신을 너무 과대평가하는 구석이 있어.
조똥아, 너 이 새끼들 다음 판 보자.
아무리 걔 병신 같고
아, 사과해 진짜 사과야.
근데 내가 왜 사과해야 되는 거야?
못해도 형은 형이야.
나 아니 잠깐, 나 이해가 나 왜 사과해야 되는 거지? 다시 봐.
얘들아, 근데 나는 괜찮아. 나 이렇게 모욕하고 해도 우리 게임만 이기면 난 상관없어.
나 근데 진짜 나도 그거야.
게임만 이기자고 우리.
마음껏 욕해 나도.
마음껏 욕해. 마음껏 욕할게.
마음껏 해?
어.
병신 모조리 그냥 눈꽃보다 못한 새끼.
예? 뭔 개소리야.
쓰레기 새끼.
지인이 신드라 선에서 컷나는 새끼.
신드라선에서 컷? 이번 판 잘해보자고. 우리가 결국 이기기만 하면 상관없어.
해보자고.
갈리오 봇 어떤 새끼야. 이거 나 조리돌림 하는 거지. 갈리오 봇 안 빼! MB형 우리 이런 건 아니잖아요.
아, 미드 섭외했어.
아니 미드 섭외가 아니라, 아 MB형 이거 빼 빨리.
근데 CS는 더 잘 먹겠다. 아니, 뭔 소리야. 장난 쳐봤어.
초대해주세요. 아, 초대가 아니라 줄 서주세요.
아, 갈려보시 존나 웃기네.
이번 판이 중요해 얘들아. 이제 장난기 빼.
아 진짜 웃음기 빼.
여기가 진짜 사실상 우승 후보라고 불려 지금 옥규팀.
맞아, 여기 근데 여기가 확실히 좀 잘하는 것 같긴 해. 내가 보기에도.
여기가 잘해. 단단해.
일단 나를 일단 올려봐. 좀만 더 생각해볼게.
아
원래 이게 미드가 요네가 나가야 되는데 안 돼서
아, 야 요네 줘.
왜 트린다미어 고 트린고 트린.
뭐라고?
트린다미어 달래 트린.
바로 준비해놨다.
트린이면 말파 괜찮아? 요네 필요하면 말하지.
아니, 트린 챔피언 병신이긴 해. 상대 럼블 나오면 아우 야.
아, 뭐 트런들을 하네?
아씨.
예?
트런들 나가자 트런들.
야, 야, 너 아칼리 할래? 나 미드 트린 하게.
어?
어? 돼?
아니 어차피 트린 하면 그냥 쳐맞으면서 그냥 그거 하면 돼.
어? 아, 근데 그거는 진짜 좋은 것 같은데?
그럼 근데 그럼 상대 근데 또 top 아리 올 것 같긴 하거든. 나 상관은 없어.
아, 그냥 나 어차피 맞으면서 하면 되잖아 그냥. 야, 이 새끼야.
아 이런 가지 말자 가지 말자. 그냥 앞라인 줄게.
자, 집중해줘.
아, 집중하자, 집중하자.
집중 집중.
우리 미니언 끼고 나갈게 그냥.
캐틀 이제 와드, 아, 얘네 와드 안 했다, 와드 안 했다.
하던가.
오케이. 라인 다 받아 먹을 때쯤 갈게.
우리 2대 1에? 대포 먹고 나서는 출발해야 돼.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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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갈래? 가자.
이제부터 가도 돼?
가자. 캐틀 보면 좋아.
노플 노플 노플.
갈래?
이거 보자,
형이 해야 돼, 형이
50
보자.
해야 돼.
노플.
노플이야 노플이야.
미드 다이브를 오네.
오케이. 그냥 이거 집 갔다 올게. 턴 노플이니까.
이거 아래 풀 있어?
아리 풀 있어.
그냥 풀만, 나 풀만 뺄게, 풀만 뺄게.
50이 노플.
와봐. 풀만 빼. 여기까지 여기까지.
와.
형 라인 쳐라 그냥.
내가 아래쪽 바에게 갈게.
밀자 밀자. 나 라인 전하러 가야 돼.
어.
어, 캐틀만 놓고. 애쉬 플리스.
50 어딨나? 여기 있다.
우리 미는 웨이브긴 해.
형 애쉬 간다. 애쉬 간다. 애쉬가 애쉬가 애쉬.
아리 6렙, 아리 6렙.
애쉬가 애쉬.
아, 6레벨이야?
아리 6렙.
어.
아, 저만 한다. 저 궁극기 없고.
이거 2대2인데 한번 싸워.
어.
아리
어, 2대 해도 돼.
와봐 와봐.
잡았다.
캐틀 노플이야.
형 빼, 형 빼, 그냥. 내가 마무리할게.
어, 나이스. 아, 이게 좀 대봐도 되나?
이거 나가줄게, 나도 그럼.
와보자. 와봐 와봐.
아, 얘네 치고 있긴 하다. 어, 안 쳐.
아리 노궁.
와봐 와봐. 하자 하자 하자. 이거 하자 하자.
가는 중, 가는 중,
아리 노공이야
나 가고 있어.
가는 중, 가는 중.
나
아리 노공이야.
노공이야.
아래서 가고 있어, 아래서 가고 있어, 아래서 가고 있어.
아리 보자 아리 보자.
아리 노공.
아 뭐야.
아, 공 쳤네.
아, 궁 돌았네. 아.
끝. 이러면 더 해도 돼. 애쉬 봐도 돼.
애쉬 쪽 못 봐, 이거?
애쉬 봐도 돼.
애쉬 보자.
애쉬 풀은 있어, 아직.
봐봐, 봐봐.
오케이 풀 뺐다.
나 궁 있어?
5 아직 오래?
더 해도 되는데? 더 해도 되는데?
여기, 여기, 여기.
오고 볼만해 볼만해 볼만해. 노플이야 노플이야. 더 가자 더 가자 더 가자.
노플, 노플.
찢어놨어, 찢어놨어.
형 더 하자 더 하자 더 하자.
따라와서 마무리. 나이스.
잡았고.
가도 되지 이러면?
아.
어.
개풀 있다? 아, 따라가.
나이스.
그럼 잡았다.
플 있어, 걔. 아, 오케이. 이거 드래곤 어떤데?
먹어야 돼 먹어야 돼. 그럼
근데 우리 bottom wave 먹어야 돼.
얘 전령 치고 있나 보다. 50.
친 거 같아 친 거 같아.
이거 얘 도와주러 나오거든.
어, 우리 아래쪽
나 이거 그냥 전령 아직 피 많으면 쇼 칠 거야.
아 안
어, 피 많으면 쇼.
오케이.
쳤다 안 쳤다.
안 쳤다, 안 쳤다.
아 미드 다시 보자 이거. 나 공 빼게.
어.
50 아래야, 50
5 여기, 5 여기.
아 미드 보인다 보인다. 가자 가자.
아래, 50 아래.
미드 와봐 미드 와봐.
슬로우 붙여줄게.
5 6이다.
나이스, 노플.
50 나랑 만났고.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리 노궁이야. 노플
좀
나 bottom big wave
노플 노플
더 뺄게.
받아야 돼.
노플 노플 노플이야.
잡았는데?
아 나이스.
잡았어.
이러면 전령 가 형. 전령 가 전령이요. 나 이거 bottom 보게. 그냥 상체 힘으로 먹어 상체 힘으로.
오케이, 전령으로 갈게.
형들 집 누른다.
오공 여기로 밑으로 붙었나?
50 여기 6레벨.
야, 50 아래로 간다, 50 아래.
아 bottom dive 안 당해. 이거 bottom mid에서 빨아줄게.
나 텔레포트도 있어.
트린이 텔 봐주면 될 듯, 다이브 할라 할 때.
아 형이 그럼 텔 보면서 해.
응?
아, 근데 교환되면은, 교환되면 안 좋아.
근데 할만은 해, 나도 풀이라서.
텔 봐주는 게 좋아.
어.
형 맞아줘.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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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아야 아직.
대 찍을게.
50 쪽으로 뚫자 그냥 형 빨리.
찍을게. 찍었어, 천천히.
까비.
되냐?
50한테 애쉬 노플이야?
나 일단 애쉬 볼게. 애쉬 잡았어.
이거 캐틀 풀 있는 거다.
아, 둘 다 잡을만해. 둘 다 잡을만해.
둘 다 잡아, 둘 다 잡아, 둘 다 잡아, 둘 다 잡아.
민규 이거 캐틀 풀 있어? 아, 캐틀 노플이다. 캐틀 노플이다.
잡아.
오코데.
나한테 풀 박았다 생각해보니까.
내가 먹었어, 내가 먹었어.
못 잡겠다.
개인.
아, 그냥 미드 갈게.
미드가
어.
맞대봐, 최대한. 우리 갈게.
치는 중.
어, 맞대면 좋아, 미드.
침 먹으면 되겠다.
먹었다 먹었다.
나올 만데?
야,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동아 50 안 보인 지 꽤 됐다. 조심.
오케이.
일단 치자, 일단 치자, 치자. 먹어, 먹어.
아, 얘네 아래 쌈보로 나온다.
아, 내가 맞출 거야.
아, 형 맞아주지.
미안.
나 이거 안 갈게, 나 안 갈게.
아, 50 궁 썼고.
나 궁 없어.
오고.
안 간대.
천으로 놓고. 이거 이미 싸움이 너무 구려 보인다.
공 되는데. 평타만, 평타, 평타, 평타 쳐봐.
아, 씨발.
어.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아, 잡을 수 있는 애. 아, 나 유체화를 안 든 게 너무 아쉬운 판단이었네.
어, 이러면 근데 top 라인 압박하자.
나올 수도.
어, 애쉬궁만 살짝 조심하면 될 거야.
나 이거 아리 한번 궁 빼볼게.
의식하고 있어봐.
아, 궁 빼면 좋아, 궁 빼면 좋아.
<clears throat> 근데 이거 우리 쳐야 될 것 같아.
치자, 치자, 치자,
어.
이번에 bottom 조심.
치자, 치자.
어?
애쉬궁도 조심해야 돼요.
됐어?
민경 조심해야 돼.
아리 궁 뺐고.
치고 각 보자.
아리 궁 못 뺐어.
궁
아, 상관없어,
끝이야.
갈길게.
상관없어, 상관없어.
아, 이거 50에 할 생각 없는데?
나 이거 적당히 치다가 bottom mid에 보이면은 나 이제 간다.
아, 이거 치자.
어, 가.
아, 내려가자, 내려가자. 라인 먹자. 아니,
시야 지울게.
탑서로 탭도 없어.
그냥 이거 나 못 나갈 바에는 그냥 하지 말자. 괜히 밀린다.
애쉬 노궁.
나 트런들도 안 보인다.
애쉬 노궁, 애쉬 노궁.
어, 좋은데?
나 아리
뺄게.
빠지자, 빠지자, 빠지자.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안 좋아, 안 좋아.
뺄 수 있어?
안 좋아, 안 좋아.
트런들 노플.
트런들 노플 50 궁 빠졌고.
50 궁 빠졌고.
이러면 스코프가 많긴 해.
풀은 모르겠다.
용?
이러면 빨간데
top 얘 포탑
아, 막자,
킬7이라 괜찮아.
치려고 한다.
막자, 막자. 이 선 넘었다.
얘,
아, 애쉬 여기. 아, 상관없어, 상관없어. 그냥 압박만 준다. 형 막아봐. 가는 중, 가는 중.
이거 나도 무빙할게.
야,
이거 무빙할게.
아, 이거 할 수, 이거 텔 되나, 텔
다 왔어, 다 왔어,
이거 위에 싸우자. 위에 싸우자.
되나?
top 싸우자.
우리 텔 되나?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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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가자, 가자, 가자.
나 한번 빼야 돼.
천천히 봐, 천천히. 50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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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0부터.
나 궁 있다, 이제.
50부터 봐야 돼, 50부터.
50?
50부터 봐.
갈만해.
이거 캐틀 봐줘.
아리 잡았어.
캐틀 봐줘. 캐틀 캐틀 캐틀.
캐틀 봐주래.
캐틀 노플. 캐틀 노플이야?
노플이야, 노플이야.
캐틀 이거 풀 없어. 캐틀 봐줘.
노플이야, 노플이야. 통 죽여봐. 통 없지.
나 유체, 아, 나 궁이야.
풀 없는 거. 풀 없는 거.
잡아, 잡아.
트런들까지. 바론
이거 바로 맞아.
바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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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론.
바론 바론 바론. 나이스.
우리도 근데 바론 진짜 절망적으로 느리긴 하다.
아, 트린 있어서 할만해.
열심히 치자,
근데 그냥
아, 먹어, 먹어, 먹어.
해보자.
마오카이라서 먹을만하지 않아?
나 근데 센 템은 아니야.
좆됐다 이거. 미드 트린 좋아 보여.
아, 근데 이번 판은 아다리가 되게 좋았던
그니까 뭐야.
이번 판 한정으로 괜찮은데.
게 이게 챔피언 돌리는 게 아다리가 너무 좋았어.
그러니까. 그리고 나 같은 경우 얘들아, 짬 처리해. 다 가능.
쌀이고 집중해봐. 안 끝났으니까 게임. 아, 집중해봐. 안 끝났잖아 아직. 용 나오잖아.
맞지, 맞지.
어, 오케이. 드래곤.
확인했어.
나는 무조건 칼리 지키는 식으로 할게.
이거 우리 아다리가 오바긴 해.
근데 나 이번에 풀 없는 턴에 웬만하면 그냥 죽긴 할 거야. 그냥 이쁜 각 있으면 같이 물어도 돼.
지금 건다. 지금 무조건 건다.
마오카이 물리겠다.
물리나?
아야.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절대 걸리면 안 돼.
아리궁 다 빠지긴 했어.
절대 걸리면
야, 이번에 각 좋긴 하거든, 나 위치?
아, 씨.
아. 근데 우리 지금 top 밀고 있어?
와드 있나?
트린이 없어 우리.
오케이, 오케이.
일단 top은 밀었어. 3차까지 밀게 그냥.
나 그냥 여기 위치 숨길게.
아, 더 가봐, 더 가봐. 아, 얘네 마음 급해, 얘네 마음 급해.
아, 계속 숨어 있어봐.
아, 미드로 가자 그러면. 묘목 뿌리고.
미드로 가자, 미드로. 우리 어차피 이용이라.
쭉 가면 될 것 같아.
3차 밀었다.
이거 얼굴 한번 보여줄 수 있나?
<clears throat>
오케이.
아, 나 이러면 나 그냥 미드로 나갈게.
그냥 묘목 시야 있으니까.
미드로 나갈게 이러면.
야, 상대 용 포기했다, 용 포기했다. 이거 다시 미드로 뭉치는 거 조심.
다시 용 갈게, 다시 용 갈게.
아, 상관없어, 상관없어, 상관없어. 야, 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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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고.
마오 물렸다.
마오는 죽었다.
까비.
빠질 수 있어, 빠져야 돼.
천천히 봐야겠다, 이러면. 아리 no궁이야, 아리 no궁.
아, 우리 뺄 수 있어, 뺄 수 있어.
아리 노공이야.
봐줄 수 있나?
형 빼라, 형.
나 가는 중이긴 한데 돼?
나. 형 빼, 형 빼.
나 이러면
아,
안 되겠다, 안 되겠다.
튈게.
까비.
아리 노플이야, 아리 노플.
아비.
그냥 아리궁 있는 거다요.
위치 안 돼. 야, 캣.
아리 노플이고.
와, 이거 치는데?
얘네 좀 갈리긴 했다, 근데 지금 어찌보면.
여기 아리.
가는 중. 동화 물렸냐?
괜찮을 것 같은데?
보던가.
캐틀 노플?
보던가, 보던가.
캐틀 노플이야?
캐틀, 캐틀, 캐틀.
아, 캐틀 못 보나?
파이크 죽었다.
잡았어, 캐틀.
형 다 옆에 거 치고 이를 돌려.
나이스.
오.
빼야겠는데.
난 죽긴 해.
이러면 용 안 되겠다.
빼자.
용주, 용주.
근데 이거
아, 이거 지금 트린 힘 세가지고 사이드 해도 돼.
내가 한번 다 털리긴 했다 이번에.
오늘
골드 다 따라왔을 때 거의.
근데 우리가 타워 많이 밀긴 해가지고.
가도 될 듯 미드?
아, 가자, 가자. 형 다시 내려가라. 이거 아리 위로
아리가 top.
아리 top.
올라와. 아, 아리, 와, 이거 봐주자, 봐주자.
야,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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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텔 타줘?
올top이다, 올top.
와봐, 뛰어봐, 뛰어봐. 하자, 하자, 하자.
불사해봐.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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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캐틀 풀 있어?
나이스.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올리자, 올리자, 올리자. 쭉 가봐, 쭉 가봐.
트런들 없다.
나 이거 50 볼게.
아.
이제
트런들 없어.
쭉 가봐,
까, 까, 까.
여기 보시 보시.
쭉 가봐. 갈게, 갈게. 더 해봐, 더 해봐, 형.
캐틀 풀 있는 거다.
잡았어.
더 해봐, 더 해봐.
잡았어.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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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Bottom 한번 더 뛰어야 되는데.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캐틀 풀 아까는 안 썼는데 모르겠네.
나이스.
이번 턴에 애쉬궁 조심.
나 싸우면 이겨. 나 한번 싸울게.
아, 형 살짝만 싸워도 약간 이쪽에서 나오는 거 조심해라, 너.
얘 뺄 듯?
이거 애쉬궁도 생각해야 될 것 같아.
어.
얘네 내려온다? 이거 동아 형도 살짝 봐줘.
아칼리는 텔로 합류할 건가?
이거 해보자, 해보자. 와봐, 올라와봐, 올라와봐, 올라와봐.
여기 가봐, 여기 가봐.
올라와봐, 이거 하자, 하자, 하자. 와봐봐.
나 올라오고 있어.
와봐, 와봐. 이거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았다, 잡았다.
잡고 하자, 잡고 하자, 잡고 하자.
잡았어, 잡았어. 무조건 잡았어.
잡아봐, 잡아.
비게.
마무리 확실하게 해봐.
이거에 애쉬까지.
가봐, 가봐, 가봐.
애쉬까지 가자.
가봐, 가봐. 잡았어.
자꾸 그냥 바로 가면 될 듯?
바론가, 바론가.
오케이.
바론 가, 바론 가.
나 쳐넣을게 미리.
바론 쳐줄게, 난.
여기 와드 앞에 있다.
이거 안에 와드 있다?
살짝 갈게. 봐달래.
2000대 뽑아.
아, 이거
죽나? 까비.
아, 토시가 있네.
형 안 돼. 하지 마봐.
여기까지. 나 뺄게. 난 안 죽어.
빨리 하고 빼.
멋있네.
이거 트런들 그냥 붙을 생각 안 하고 사이드만 하거든?
야, top에 텔 탔다. 얘네.
이거 내가 그냥 트런들 그냥 계속 맞출게 위치.
아, 그래도 돼, 형, 그래도 돼.
어.
트린이 맞추는 게 낫지 않아?
트린 하자.
내가 오히려, 아니,
근데 그냥 트린이 나보다 한타 더 셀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내가 본대에서 캐틀 죽여주는 게 나을 듯?
그냥 본대에서 그냥 세게 싸워야겠는데?
형, 이거 싸움 걸릴 수도 있어, 동아야.
이거 트런들 계속 사이드 하는 거 보면.
우리 친다, 우리 친다.
아, 우리 치면서 이거 아래로 끌면서 보는데 나오면 볼 거야.
치고 마오궁 깔자.
달긴다.
아리 지를 수도 있어. 그냥 먹고 하자, 먹고 하자. 까비, 까비. 거기까지, 거기까지. 아, 급하다,
에이, 그냥 발분만 붙였어.
너무 빨리 좀 마.
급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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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급하다.
좀 빨려, 좀 빨린다 이거.
아, 나 궁 써야겠다.
궁써, 궁써, 궁써.
아, 씨발.
빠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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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질게.
빠져야 돼, 빠져야 돼. 게임 끝나, 게임 끝나, 게임 끝나, 게임 끝나, 게임 끝나. 노플, 노플, 노플.
아, 안 좋은데?
좆됐다. 우리.
빠져, 빠져. 빠져봐, 빠져, 빠져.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아, 좀 갔다 이거.
아, 아리 궁만 빼려고 그랬는데 이게 이렇게 됐네.
그래서
아, 이거 좀 아깝이네.
아쉽다.
아, 이거 나도 사이드에서 이거 좀.
난 마지막에 한번 실수했다. 미안하다.
이렇게 했는데 아 잠깐만. 이렇게 했는데 져야 된다고? 아니 파이크로 이렇게 했는데?
아니 근데 아 그럼 나도 아쉬운 거 말하고 싶은 게 많네.
아, 근데 마지막에 그냥 저 트리니아 맞대고 아칼리가 합류하는 게 맞았을 듯.
아, 근데 내가 top으로 가는 건 빠른데 용까지는 또 시간 좀 많이 끌려가지고 그냥 그렇게 했었어야 됐을 것 같기도 하고.
근데 그러니까 당연히 팀이 못한 건 맞는데 형이 신내지 말고 상황을 미리 더 잘 얘기를 해놨으면.
어? 아!
아, 그러니까
와!
팀이 못했는데 그때 형이 신나가지고 상황 얘기를 안 했잖아 그때.
와!
그러니까 팀이 못하긴 했는데.
우와!
그러니까
아, 근데 이게 좀 본대가 문제지, 본대가. 우리가 진짜 완전 mid 1차 hugging하고 있었어야 됐을 것 같은데 그러면? 아, 이걸 좀 솔직히 우리가 좀 방심하긴 했네.
아니 근데 어쨌든 나 경기력이 이 정도만 됐다는 거에 난 일단 너무나 큰 만족을.
아 나는 아직 still hungry.
아, 근데 이거 말고 피드백할 게 없지. 이 판 너무 잘했음 솔직히. 이거 두 개 말고.
맞아, 잘했어, 잘했어.
I'm still hungry야.
진짜 오브젝트 판단, 그 인원 분배, 추성도 콜 너무 좋고 그 다 너무 좋았음 솔직히. 아, 이제 여기 팀 상대로 이겨봐. 내 머리 한 대 칠 기회 줄게 뿅망치로.
알았어. 목탁으로 쳐도 돼 이거?
목탁은 안 돼.
알았어. 오. 김민교의 Twisted Fate 어때?
쌀 좋아. 쌀 괜찮은데.
내 말들이 안 들리나 보군.
근데 트페도 괜찮긴 한데.
<laughs>
투표 해볼까?
트페 아니면 싸해.
해.
트페 줘봐.
해보자 해보자.
게임 휘저어줄게.
네.
리 물어볼까?
그 뭐 미드 망한 것 같으면 빨리 리게임 하던가.
리게임 해야 될 듯?
미안.
리벤 픽을 하자.
아 CS를.
리밴 픽이 맞는 거 같기도 하고.
아, 이거
케리아 피셜 브론즈 애쉬어도 밴 픽 진다 이러는데.
예?
그냥 bottom이 이게 답이 없는데요?
근데 답이 없다 근데.
그러니까 블리츠.
오케이, 이제 칼리블랭으로는 저거 빡세다. 오케이.
아, 그냥 절대 못해.
조금 힘들다.
이게 바루스면 차라리 괜찮은데.
근데
그래도 우리 좋은 수확 있었다. 애쉬 상대로 블리츠는 힘들다.
트페는 안 되는 걸로.
좋은 수확 있었다.
인정.
트페 버렸다. 좋은 수확 있었어.
아, 그것도 그게 진짜 큰 거고.
근데 야, 이거를 지금부터 알았으면 우리 이제부터 그러니까 애쉬를 그냥 파이크 잘리면 애쉬 밴할 생각도 해야 되거든. 아니면 그냥 노틸로 상대하냐?
야 케리아한테 픽 추천해봤자?
삼림야채 호빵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케리아가 바루스 밴했을 때 뭐 나오는 게 빡센 거냐는데?
카메라 성장하는 그림 익숙하잖아.
바루스를 밴하라는 뜻이네.
그러니까 이게 왜냐면은 우리도 블루에서 바루스 티어가 존나 높으면은 사실 반대도 비슷하게 돼야 되긴 하거든.
어, 맞아. 우리도 밴할 생각을 해야 돼.
바루스를 밴해야 돼.
그럼 밴하자.
그냥 르블랑 같은 거에 1대1 찍 눌린 다음에
최종원 지금 집중해.
사일, 아, mid 선pick 존나.
지금 케리아 이거 보고 있대. 집중해 지금.
뭐라고?
케리아가 봐주고 있대.
케리아 이거 본대.
케리아가 봐준대잖아.
쿨티 더 필요하면 말하라 그래.
인맥 동원해, 인맥 동원해.
아, 근데 bottom 부럽다. 케리아 같은 튜터가 어우.
인정. 야, 여기 디코 소리 좀 켜줘.
여방이라서 캐틀 건들지 마.
이번에 리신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거거든?
나온다 나온다. 아, 나왔다.
그래가지고 그 bottom 그거 어이구 열심히 싸운다.
할만한데? 난 때릴게.
아, 씨발.
계속 계속 때려, 계속 때려 그냥.
파이팅해.
어, 맞아.
좋은데?
맞는데. 자꾸 그냥 바로 집.
왜 집 안 가져? 바위 들어왔다.
여기 싸워도 돼.
오케이.
여길 가야 될 듯.
때릴게. 그냥 싸울게 이거. 우리 플
이거 뛰어도 오긴 해? 이거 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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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리.
원딜 원딜 원딜.
다시 이제 출발.
칼리 노플이야.
칼리 때려봐, 칼리 때려봐.
형 먹어, 형 먹어.
다시 이제 출발. 상태 안 좋아?
나 풀 빠져.
나이스. 이거 bottom 얘네 라인 망했어. 바이 노플? 바이 노플?
카시 쪽 볼게. 카시 쪽 어떤데?
응, 좋아요. 좋아. 오면 뺄만해. 나이스. 나 2, 3초, 2초, 1초.
잡은 거 같아.
나이다!
나이스.
나이스. 나 기다려도 돼.
아.
와드부터 지울게. 나 아무개 칠 거야?
왔어.
형 와봐, 와봐.
<clears throat> 칼리 풀 없어.
다 없어, 풀 다 없어, 풀 다 없어.
힐은 있다.
와.
까비.
여기까지. 배려 뺐다.
싸운데.
뒤 봐줄게 그냥.
싸우자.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이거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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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할 거야.
싸우자, 싸우자.
바이 보자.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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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바이.
잡았어 잡았어. 빼 빼 빼.
어, 살았어. 그냥 이거 뼈방 뺄게. 오케이, 이 뺐다.
바이플 봤니?
아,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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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바이플 나랑
이거 카시 아래 무빙.
아, 카시랑 같이 뚫을 거야, 이거.
같이 썼어 형.
카시 아래 무빙.
나랑 같이 돌아. 나 오통이야. 나도.
우리가 더 괴롭히자, 그냥.
이거 조심해. 아래쪽 카시가.
아, 보인다, 보인다.
나 그냥 미드라인 할게.
끝인 거지?
해. 카시 왔다 여기.
나 미드라인 할 거야.
이거 일단 슬 나가야 될 것 같은데 나는.
살짝 붙어보자. 붙어보자, 붙어보자. 노플.
죽긴 했다 이거. 죽긴 했어 죽긴 했어. 타워에서 둘이서 잘 받아봐.
나 내리는 중이긴 한데.
아, 이건 오더지 마, 이거. 잡았어.
바이는 좋아.
너무 힘들다, 씨.
파시 노플?
말도 안 되는 다이어트.
운 좋으면은 바이가 그냥 top 한번 압박 풀어주려고 궁 나한테 쓰. 아예 신경 쓰지 말고.
나 내렸을 수 있어.
바이 아직 6은 안 됐어.
와주면 돼. 정글이 오면.
매도 하나 더 있어.
아, 바이 바이.
가자, 가자, 가자.
형, 나 내 쪽 봐줘. 나 힐 있어.
봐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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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줄게.
먼저 때려줘, 먼저 때려줘.
아, 살려줄게. 노플, 노플, 노플.
욕 먹을 거지?
그럴라고.
얘 빡푸시 한다.
내가 도와줄게.
나도 가.
바이 피가 많이 빠져가지고.
응, 발 공도 없는 거.
가는 중. 내 한번 꺼져봐.
나 내리는 무빙.
얘네 계속 기어 나오긴 한다. 한시 노플이야, 용태.
갈게. 갈게, 갈게.
아트 노궁.
덤만 주자.
가는 중, 가는 중.
아, 씨.
얘 노플, 노플.
잡아봐.
아, 이거 궁 뺏었어야 되는데.
아, 이렇게까지 한다고?
카시 노궁.
여기 케이틀린 있다.
카시 노궁이야, 카시 노궁.
나 궁 20초야.
못 뺏겨. bottom이네.
아, 그럼 근처로 갈게.
어.
믿고 싸워, 믿고 싸워.
잡았어.
오? 어?
어?
아, 곧 뛰어 있는 미드.
나 이런 바위 보인다.
바이.
도와줄게.
여기 한번 살짝 보는 거 어때, 얘들아?
나오면 나 공 볼게 한번. 어떤데? 오케이, 싸우자, 싸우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싸우자, 싸우자, 싸우자. 와봐, 와봐, 우진이 와봐.
나 오케이, 나 갈게, 갈게, 갈게.
카시 볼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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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야돼, 가야돼, 가야돼. 타봐, 타봐, 타봐.
바이 여기 있어.
바위 봐봐.
나 이쪽 본다, 이쪽.
카시 봐봐, 카시 봐봐, 카시 봐봐. 카시 묶었어. 노플, 노플.
잡아, 잡아. 아, 나 공 잡아라.
어?
못 잡아? 미드 막자, 우리.
얘네 여기 들어왔다.
아,
카시 노플?
어.
나 올라가서 봐줄게, 이제. 가자, 가자, 가자.
얘네 여기 있다, 여기 있어.
할만한데, 더 할만한데, 이거?
우리 레전을 없지. 우리 레전이 없지.
오케이.
어.
아, 여기 다 보여, 다 보여.
오케이, 오케이.
Only mid.
얘 아래 있어, 둘 다.
가는 중, 쪼이는 중, 쪼이는 중, 아, 쪼이는 중, 쪼이는 중.
나 bottom 라인 할게. 3대3이야, 3대3.
가보자, 가보자.
아, 죽을만하다.
아.
이거 칼리 노공? 그냥 하면 될 듯?
더 잡을만한데?
가자.
나이스. Kiting 당했다, 이거. 나이스.
잡아봐.
해줘, 형. 형, 미녀 조심, 미녀 조심.
팝시! 팝시!
나이스.
나이스.
아,
아, 나이스.
나 모습 안 보여주고 top에 아트 막으려 하면 공 한번 쓸게. 공 썼어, 여기, 여기. 여기야, 여기. 찍은데, 여기. 아. 애들 올라간다, 애들 올라간다, 애들 올라간다.
아, 미드 이러면 돌아서 받아야 돼.
카시텔, 카시텔!
아, 카시 왔네.
어, 텔 떴다. 나 텔 찍어줘?
애매한 거야.
바이가 여기 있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내가 조금 될 듯. 아, 괜찮아.
어, 안 돼, 안 돼, 안 돼.
바위 여기 뒤에 붙었어.
바이 여기 있다. 이거 바이 깊게 들어오는 것 같으면 나 10초 뒤에 텔이거든?
아, 여기.
사이드 한번 쪼여봐.
민교, 제 민교도 무빙인데.
나 이거 돌아서 가는 중.
일단 매 한번 찌를게, 매 한번 찌를게, 한번.
어, 나 가는 중. 일단 여기 있을게.
칼리 노플 노공이야.
아, 있다, 있다, 있다. 가자, 가자, 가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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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가보자.
뒤쪽에, 뒤쪽에. 여기, 여기 이쯤이다, 이쯤.
민교 이쪽으로 줘.
어.
열로 갔네.
열로 나간대?
아래로 갔나 보다. 여기 와볼래?
갈게, 갈게. 가는 중, 가는 중.
둘이서만 봐.
나왔어.
못 뛰어는 위로 빠졌다.
예.
이거 미드 좀 세게 할 수 있나 이번에?
85 아직 없어, 아직 없어.
뭐야, 옆에 캐틀 있어.
새끼 혼자 아니야?
아, 혼자야. 빵구랬네.
아타타타타타타타 아타 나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나 텔 찍었어.
난 살아, 난 살아. 가지고 가지고 가지고. 천천히 때려보자.
다시 상태 안 좋고. 다시 우리 미드 1차, 미드 1차.
이거 길게 해볼래? 나 궁 곧 돌아. 나 궁 5초.
가자 가자 가자.
다시 늪 없어서 박을게 한번.
박아 박아 박아.
나 빠질 거야. 나 빠질 거야.
가야 돼, 가야 돼.
여기까지.
전령.
아, 나 궁 노려볼게.
2차, 2차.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야, 여기 여기 여기.
아, 괜찮아. 그냥 와봐 와봐 와봐. 아, 까비.
칼리 잡았어. 칼리 없어, 칼리 없어.
맞아 맞아.
아, 이거 아깝다. 내가 칼리궁 뺐고.
아, 선열을 빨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아, 내가 칼리궁 뺐으면 찬밥이 형 구해줬는데.
한타까지 하자,
아, 씨.
솔룡해 솔룡해.
쏠령
나 없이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나 매 한번 다시 뿌릴게.
파란 했어, 파란
아니 뭐 스틸해도 되니까. 현상금도 없어. 스틸 가능해.
일단 쳐놓을게. 나을 거.
아, 매부터 할게, 매부터 형.
어.
지금 써봐. 빨리 봐야 돼.
아, 쳤다 쳤다 쳤다.
어때?
다시 보자, 다시 보자.
나 무빙 땡다 이러면. 궁 써, 궁 써, 궁 써. 애쉬 궁.
폭행 갈자 깼어. 형.
이거 칼리 없어, 칼리 없어. 여기 4명이야.
할만해.
이거 나 왔는데.
천천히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더 안 되나? 못 쏘이나 우리?
살짝 가볼게, 살짝 가볼게.
못 쏘이나? 안 되나? 더 해봐, 더 해봐, 더 해봐. 할만한데요? 와봐.
바로 하자, 바로 하자.
가자, 가자, 가자.
Go go go. 바로
그냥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이거 칼리가 용갈 수도 있어.
집 갔다가 텔 지금.
돌면 써봐.
벌 게 없어 얘네 지금.
이거 라인 좀 뭐야, 넘어갔다, 넘어갔다.
얘 패도 돼, 패도 돼, 패도 돼,
와볼래?
봐달래, 봐달래, 봐달래.
와볼래?
할만해, 할만해.
다시 노플이야.
할만해,
다시 바이 노플.
바이 잡았고요.
가자, 가자, 가자. 열었어, 열었어, 열었어.
나 이거 궁.
아,
난 안 간다.
다시 풀 없어, 다시 풀 없어.
아, 크랩 봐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다시 풀 없는 건데 이거 못 따라가? 애쉬.
가자.
다시 노고.
그래, 이렇게 해야지.
별풍선 33개 감사합니다.
아, 빈사.
이겨라.
아, 크랩.
바이궁은 있을만하고.
까다롭네.
야, 미드하고 끝일 듯.
미션 걸러와님 별풍선
여기
나이스, 잘 갈았다.
감사합니다.
우진아 궁 쓸게.
이겨라.
야, top에 3명. 여기 이제 바이칼리 간다.
이거 칼리 궁 있는 거.
다 밀어냈어, 다 밀어냈어.
나와, 나와, 나와. 오.
아니, 나 맞아줘야 돼. 안 됐어.
이거 내가 타워 뛸 수 있을 때 바로 궁 써.
자, 저 지금부터 머리 박아요.
궁 쓴다, 썼나? 아우. 뭐야, 넘어왔다,
아, 이거 하트 봐봐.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빠질게.
야, 카시플 이제 있다?
mid 가자, mid로.
카시플 있는 거야?
아.
mid wing.
와드 박을게.
아, 한 번 더.
아, 그냥 더 해도 될 듯?
아,
한 번 더 해.
야, 나 바이공인데. 야, 가시.
뭐야.
파이크 노플?
이것 때문에 뭐야.
나 이거 딜각 잘 나와 이제.
미션 걸러와님 별풍선 10개.
아우 씨.
야, 다 잡을게, 다 잡을게, 다 잡을게.
야, 가시 노플이야, 가시 노플이야, 가시 노플이야.
나이스, 이겼다.
잡았어?
근데 우리, 야, 근데 우리 팀, 아야, 해준 것 같은데?
미션 걸러와님 별풍선 13개
그니까, 왜 이렇게 약해졌냐, 저기.
야, bottom 차이가 말 안 돼.
감사합니다. 이겨라.
내 생각에 우리 정글하고 bottom 이제 호흡이 좀 많이 좋은 것 같아.
이제 살짝 뭔가 만난다, 뭐.
동아야, 내 칭찬을 하지 마.
근데 사일은 좀.
좋았다.
사일은 좀.
나이스.
그냥 진짜 한 끗 싸움을 그냥 이기고 지냐.
동아야, 내 칭찬은 하지 마.
맞긴 해.
미션 걸러와님
아니까.
아니 근데 내가 솔직히 말하면 내가 게임을 거의 못 봤어.
나이스.
케리아랑 대화하느라.
딜량 씨.
아야, 8986 진짜 씨발.
케리아가 일단 내가 피드백 하는 메모장에 적었는데 일단 내 방송에 말해도 되는지 모르겠어. 일단 bottom에 그냥 이거 보면 될 듯.
아, bottom에 케리아가 우리 팀에게 피드백 해줬대, 얘들아.
내가 따로 볼게, 이거는.
야, 이건 비밀로 해.
미션 걸러와님 별풍선
이거 방송에.
그냥
이거 비밀로 하긴 해야 돼.
15개
단톡방에 올려줘,
이렇게 중요한
감사합니다.
단톡방에.
거는.
아, 단톡방에 올려줘.
미쳤다.
하나요?
케리아는 그러게 생각보다.
아, 민규, 아니, 민규 형 딜량 봐.
아니, 딜량으로 너 게임 할 거야? 야.
아, 근데 민규야, 근데 잘했다.
그거 하나 칭찬해.
근데 지인이 상대로 안
아, 근데 그건 맞아.
맞아, 상성인데
잘했어.
아, 이게 확실히 그리고 감독의 역량이 중요해.
어?
좀 약간 우리가 좀 서로 말 못하고 답답했던 부분 감독이 또 약간 말해주고 서로 풀어줄 거 풀어주고.
인정. 인정.
너 그리고 이제 너 괴물대 너 케리아의 피드백 받잖아 이제.
아, 네, 이거 한번 아니, 볼게요, 일단.
아니 그 메모장 한번.
한번 봐봐.
한번 볼게요, 저.
내 케리아가 경악을
뭔데 케리아의 피드백?
야,
라인전 보면서 뭐 경악을
예? 경악을 했다고요?
야, 근데 야, 우진아.
경악을 했어.
16분 사일 붙여서 미드하지. 미드 민 건데 욕먹고 오는 거 칼부 쪽으로 뺑 돌아오게 만들면 상대 라클 없어 밀었을 때 16분 사일 붙여서 미드하지. 내가 봐볼게. 16분.
이때쯤인데?
아, 여기서 하고 여기서 미드로.
지금이야 지금. 이거 하고 형이 여기 이렇게 이렇게 하라는 것 같아. 여기로.
아, 여기서 미드 쪽 붙어갖고 미드 1차를 밀어라.
상대 라클 없어서 밀었을 것 같아.
아, 어차피 바이도 잡아냈고.
만약 카시가 오면은 사사 그냥 개바르고.
굉장히 중요한, 아, mid 1차를 또 그런 식으로 공성.
bottom 1차도 없어서 턴 좀 써도 됐겠네.
미드 1차.
대리야. 야, 드레이븐.
<laughs> 나 진짜 최선의 판단이었어, 내가.
아, 근데 우진아, 너 이런 식으로 드레이븐 되는데 왜 계속 안 했어?
어?
존나 실망이다.
나 두 분 계속 했었잖아.
여러 번 했어.
어.
할 때마다 라인전을 이겼어.
아, 민규 씨 또 치매, 또 알츠하이머 걸린 거야, 민규 씨?
알차, 야, 동아야.
야, 드레이븐 좀 많이 했어.
김동아,
예?
한 세네 번 했어.
너 말하기 교실 그런 데 가야겠다. 너 말하는 거 너 좆같이
바라기.
아, 야, 청학동 가서 훈장님한테 좀 배우고 올까?
말하는 거 고쳐야겠어, 동아야. 너 종아리 맞아야겠는데, 회초리로?
Bottom 이거야. 존나 지금 압도적이잖아.
아, 동아야, 난 괜찮아.
그러니까 나는 이
동아야, 나 괜찮아.
잠깐만, 야, 나 쥐어짜냈어. 야, 민규야, 미드 1차 다이브 할 때 카시한테 2 맞추는 거 좋았다. 와.
어, 인정.
인정.
아, 판단 좋았지.
그거 좋았지.
판단 좋았지.
여기서 아닌가?
어, 맞아. 내 판단이야. 자가 판단.
이거 다음인가?
야, 걸레도 쥐어짜면 물이 나오는구나.
야, 아, 저 새끼가 미쳤나? 너 안 되겠다. 너는
근데 솔직히 말할게. 여기서 성장이 제일 더딘 건 top이야.
그래, 너 존나, 너 역대급 태물이야 지금.
아.
너 퇴보하고 있어, 공동아.
그러니까 계속 똑같이 하고 있어.
더 진화 안 돼? 더 진화?
근데 조금만 더 될 것 같긴 한데 동아 형도 이게.
점점 캐리력 떨어져.
아예 내가 근데 진짜 마른 걸레야. 그냥 나 뭐 더 쥐어짜도 안 나와.
여기까지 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도와준 수영이도 고맙고.
Good.
고생했다.
이상 왔어?
우리 성장했다.
성장했어 진짜.
내일 보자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
끝.